날씨가 좀 그렇지 해수욕 시즌이 끝나면 물이 그렇게 더러운 것 같지 않은데?
어, 오히려 더 시원해진 것 같아.
바다바바람. 오랜만에 바다 봐서 좋네. 미역.
먹어. 미역국 끓여 먹자.
가져가. 송정해수욕장까지 걸어갑니다. 저거 스카 오션 에?
저 뭐해?
뭐였더라 저 이름이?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 저건 캡슐이야. 내가 알기로는. 열차는 다 같이 타는 그 기차야. 편도 2인 탑승권 얼마게?
15,000원.
3만 원.
어, 이게?
어.
많다.
<laughs> 다음에 이거 타고 오자. 몇 시에 하는지 보고 오자.
그래.
안에 있는 사람이 인사해줬다. 이랬어.
Hello.
여기 너무 예쁘다. 햇빛 뜨는 거.
와,
수평선 넘어 그곳은 어디일까. 작사 작곡 호미.
이게 무슨 달인데?
몰라. 달맞이 다리? 와, 여기 바람 세다. 핸드폰 떨준다. 무서워. 저렇게 유리 있다, 유리. 여기는 이 흰색 부분은 갈 수 있어. 왜냐? 여기 밑에 흰색에 약간 한강 맨날 보지만 한강의 그 급이 아니야.
구멍?
너무 무서워. 다리 아파서 타고 오는 거.
하고 있습니다. 조각도는 감성적인 분위기의 식당과 카페들이 많이 있어 바다 감상과 함께 추억 만들기에 좋은 곳입니다.
예쁘다.
인사해.
사람이 없네. 없다 인사하면.
할아버지한테 인사해.
마지막 정거장은 송정, 송정 정거장에 도착합니다.
두 번째 바다여행. 여기 바다는 좀 더 파란 것 같아.
음,
우와, 너울이 세. 카메라 너무 가까이 있는 거 아니에요? 엄청 크네. 저거는 근데 좀 재밌겠다, 저거.
누워있어 할까?
근데 여기 바다가 훨씬 깨끗해.
좀 더
쓰레기 하나 없어.
아, 그렇네.
여기 모래가 더 부드러워. 조개가 없어.
그렇네.
마지막 정거장은 유호, 유호 정거장에 도착합니다.
둘, 둘, 셋, 모하!
뭐 하려나?
리얼 레몬 하이볼입니다. 저의 술안주.
나는 카스라이트.
알코올 4.0 리얼 레몬 하이볼입니다.
이거.
참치 따듯이.
오, 진짜 레몬이 들어있네.
생레몬. 부산 여행 첫날입니다. 고생하셨어요.
어때, 이거? 레몬 맛은?
맛있어. 달달해. 음료수 맛이야. 짜잔. 동백호에서 산 4만원 모둠회입니다. 무슨 생선인지 모르겠어.
뭔지는 모르겠고. 얼굴에 가린 얼굴 가려. 맛있어?
광어인 것 같은데? 우럭인가? 근데 맛있어. 흰살 생선.
음,
엄마, 이거 부산 아이가?
맛있다.
이거 근데 진짜 나도 먹을 수 있을 정도야. 4.0인데 호로요이보다 약한 것 같아.
오늘 어땠어? 부산 해운대 어땠어?
날씨가 흐려서 별로였는데 여름에 바다 보고 싶었으니까 좋았다.
음, 음,
다음에는 튜브 끌고 풍덩 하고 싶어.
음. 맞아, 맞아. 바다에 좀 들어가고 싶긴 하더라.
우와, 약간 좀 밝은데 흐려.
응.
벌써 여기서 사진 찍으라, 사진 찍으라. <laughs> 화장실 앞에.
비가 보슬비가 온다.
저기는 맑은.
어, 그러게.
장어덮밥 먹으러 왔습니다.
장어덮밥부터 먹어볼까?
그래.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음,
짠.
맛있어.
삼겹살 맛.
음,
아, 히츠마부시 처음 먹어봐.
나도. 장어를 원래 안 좋아해가지고.
원래 일본에서도 되게 비싼 요리라 가지고 먹어보지를 못했는데. 오차즈케 해 먹어볼래?
흰살 생선 확 떠서 먹어.
와사비 올리고 이렇게.
맛있어? 초밥이야.
연어알 미쳤다. 너무 맛있다. 초밥같이. 역시 생선이 들어가야 맛있어. 너무 많이 넣었어?
이거 맛있다.
탱글탱글하고 신선하고 연어알이 너무 맛있네.
응, 응,
밥이 그리고 맛있어.
응, 응, 응.
밥이 딱 쌀알에 그 알라리가 다 느껴져.
참치와 내기돌은 김과 와사비랑 먹으면 맛있어.
예쁘다. <laughs> 비주얼적으로 예뻐. 진짜 잘 쌌다. 아트 같다. 부드러워. 달달달달달달달달달한 밤양갱.
이것만 시키면 디저트까지 다 있는 거로.
그렇네. 푸딩이라고 생각하면 돼. 조금 더 부드러운. 안녕, 광안리.
와, 그래도 여기는 하늘이 좀 파랗다.
그렇네.
범희 씨, 여기 어디죠?
여기는 부산 광안대교. 스크럽해. 천년 모래 스크럽. 발
버스 시간도 나와. 부산역 가는 건가 봐.
응, 41번 부산역 가는 거 맞아.
대박이다. 저기에 이게 6천 얼마였어요. 먹어봐봐. 맛있다.
피스타치오 맛은 잘 안 나. 초콜릿 맛은 나.
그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응.
그게 좀 없긴 없어. 근데 진짜 바삭바삭하긴 해. CU 거기는 딱딱했잖아.
응.
얘는 진짜 바삭바삭해.
응.
이게 카다이프인가 봐.
응.
겉면이랑 완전 다른 식감이.
<laughs>
안전을 위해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버스가 정차면에
오? 옛날에 처음 먹어본 피자가 피자헛이었는데 그 추억의 맛이 함께 들어가 있는 느낌. 치즈가 진짜 고소하고 와서 먹어야 더 맛있는 것 같아.